네이버 카페 하이티비 주식 전문 커뮤니티 추세박사입니다. UCC 동영상으로 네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하이티비를 검색하시고 좌측에 카페를 검색을 하시면 하이티비 카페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모나리자 보겠습니다. 모나리자는 최근에 주가가 좀 조정을 좀 받고 있는 상태인데, 자, 이 종목은 노인복지 테마로 잘 알려진 기업입니다. 그래서 그쪽에 뉴스만 나오면 잘 움직이는 그런 종목이죠. 가벼운 종목인데 최근에는 거래가 좀 많이 감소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제대로 힘을 못 쓰고 좀 쉬는 모습입니다. 자, 기술적으로 좀 보겠습니다. 자, 바닥에서 단기 급상승 이후에 지금은 이렇게 좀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인데, 자, 자세히 보시면 장기 추세가 이탈이 한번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 구간입니다. 이탈이 되면서 이 구간에 지금 반등 줄 때 보면 저항에 걸렸던 모습이 지금 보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지금 보시면 역시 거래량이 과거에 비해서 월등히 적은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힘을 좀 못 쓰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오늘 뉴스가 하나 나온 것이 뭐 여야 의원들에서 복지 재정 두 마리 토끼 잡는다 이런 뉴스가 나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내일 정도는 동종목이 힘을 쓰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좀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거래가 이 종목이 거래가 좀 들은다면 뭐 적어도 한 100만 주 정도 이렇게 거래가 들은다면 가볍게 전고점 저항대죠. 이 라인 바로 한 3,500원 라인인데 이 라인대까지는 시도를 한번 해볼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또 하락 추세는 이미 넘어가 있는 상태니까, 자, 이렇게 보시면 하락 추세는 이미 넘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로 손절 라인은 22평 라인, 그러면 한 2,980원 정도 22평 라인을 잡으시고, 위쪽으로는 거래량만 잘 보시고 한 3,500원 정도 무난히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네이버 카페 하이티비 주식 전문 커뮤니티 추세박사입니다. 카페 활용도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좌측에 보시면 하이티비 주식투자 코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로 내려보시면 장중 리딩방이 있습니다. 미쓰리 체험 신청 코너가 있어서 핸드폰에서 무료로 여러분들이 시장 동향을 알아보실 수가 있겠고, 그 아래로 무료 체험 SMS 신청 코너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특히 하이티비 동영상 종목 진단 코너와 관심 전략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네이버에서 하이티비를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 보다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